이제 저희가 이제 찍는 거는 오늘은 이 숏폼만을 위한 최초의 컨텐츠, 이 숏폼을 찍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짧고 간결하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걸로, 쇼츠 컨텐츠로는 조금 더 디테일한, 조금 더 전문적이지만 그래도 짧게 소개해줄 수 있는 거, 그런 것도 위주로 한번 해보려고 오늘은 렌즈에 대해서, 렌즈가 이제 몇 미리를 쓰느냐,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망원도 있고 광각도 있고, 핸드폰에도 이제 요새는 카메라가 막 세네 개씩 달리는데 그런 것들에 따라서 왜곡이 일어나. 그러니까 넓게 찍으면은 주변부가 이렇게 움츠러든다거나, 아니면은 망원으로 찍으면은 이제 뒷 배경이 압축된다거나, 뭐 이런 다양한 렌즈 왜곡이 일어나는데, 그런 것에 따라서 인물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표현되거든. 다르게 표현되는 것들을 한번 어떻게 다르게 표현되는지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게 그런 걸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가 좋아하는 이제 뒤에 흐림 효과, 아웃 포커싱도 렌즈의 조리개 값이라는 것에 되게 영향을 많이 받는데, 조리개 값이 그 몇일 때 뒤에 어느 정도 흐려지고, 이런 흐려짐의 정도의 차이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이제 숏폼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워크 안산이라는 곳인데 이 마당에 있는 카페를 가가지고 야외에서 그냥 살짝 찍어보려고 합니다. 커피도 마시고 이제 빵도 좀 먹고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워크 안산에 가서 숏폼을 찍는다는 핑계를 대고 빵도 먹고 커피도 먹고 하다 오는 것이죠. 이런 게 복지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가보자고. 일단 조리개 값과 그 화각의 변화에 대한 걸 찍을 거잖아. 근데 조리개 값이 이제 낮은 렌즈가 있고 조리개 값이 낮지 않아지는 렌즈가 있단 말이야. 이 녀석은 보면은 f2.8 이렇게 2.8 하겠지.
네.
그렇지, 2.8. 2.8이 뭐냐? 17mm부터 28mm까지 변하는 렌즈이고, 조리개 값은 2.8이라는 거예요. 2.8. 최저가 2.8이라는 거지. 근데 여기서 만약에 2.8부터 F4 이렇게 써 있으면은 2.8부터 F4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가변 조리개 하는 거고, 이거는 고정 조리개. 어떤 화각에 놔둬도 고정되는 조리개. 그러니까 고정 조리개가 조금 더 좋은 렌즈라고 보면 되고, 그러니까 얘는 2.8까지 떨어진다, 조리개가. 근데 2.8까지 보다 더 떨어지게 할 수 있거든. 이런 거는 보면은 f1.8. 얘는 55mm 하나밖에 없는 단렌즈. 얘는 55mm 밖에 없고 조리개는 1.8 최저. 그래서 조리개가 많이 내려갈수록 이 뒤에 흐림 효과가 강하다. 조리개가 낮을수록 뒤에 흐림 효과가 얼마나 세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14, 16, 8, 20, 100, 17.
아니, 약간 사당 같아. 신사 들어가는 길 같아. 일반.